오늘의 본문 말씀 시편 팔십이 편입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말씀 보시고 또 성경책 펴시고 쉬운 말 성경으로 우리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하늘 법정을 베푸시고 땅의 재판관들에게 판결을 내리시며 그들을 심판하신다. 너희가 언제까지 불공평한 재판을 계속하려느냐? 너희가 언제까지 악한 자들의 편을 들어주려 하느냐? 너희는 약한 자들과 고아들을 감싸주며 변호해주고 가난한 이들과 억압받는 자들의 권리를 되찾아 주어라. 너희는 약하고 궁핍한 자들을 구해주어라. 못된 짓만 일삼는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서 그들을 건져 주어라. 그러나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채 어둠 속에서 마냥 헤매고 있으니 땅의 기초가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구나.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요 지극히 높으신 자의 아들들이다 하였으나 그럴지라도 너희는 보통 사람들처럼 죽을 것이고 여느 통치자들처럼 쓰러질 것이다. 오 하나님, 일어나소서. 일어나셔서 이 세상을 올바로 심판해 주소서. 세상의 모든 나라가 주의 것이 아니시옵니까? 아멘. 시편 팔십이 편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은 너희는 신들이라 하지 않았느냐. 너희는 신들이라 하지 않았느냐. 여러분들 지금 쉬운 말 성경으로 통독하고 계십니까? 통독이 더 어떻게 더 수월히 또 어, 재밌게 진행되고 계십니까? 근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쉬운 말 성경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쉬운 성경 버전들이 우리나라에도 이제는 많이 나왔어요. 뭐 현대인의 성경, 쉬운 성경, 또 뭐 우리말 성경, 뭐 여러 가지 이제 성경들이 나왔는데 제가 말씀 처음에 광고 드렸듯이 쉬운 성경 말고 쉬운 말 성경, 이 그나마 그 이제 여러 현대어로 새롭게 해석된 성경들 중에서는 그래도 어 번역이 가장 이 원어에 가깝게 잘 된 축에 속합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쉬운 말 성경이다 보니까 여러 부분 의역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이 팔십이 편 일 절만큼은 이 쉬운 말 성경이 조금 너무 많은 의역을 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역 개정으로 보면은 더 명확한 원어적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 개역 개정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신들의 모임에 하나님이 서 계시대요. 그러니까 지금 쉬운 말 성경은 그거를 이제 하늘 법정이라고 의역해서 아 이제 표현하고 있죠. 근데 개역 개정에 나와 있는 말이 원어적인 히브리어를 보면 정확한 표현입니다. 굉장히 직역인 거죠. 하나님께서 하늘 법정 가운데 서셨다라는 건 신들의 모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신들이 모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서 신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잘했고 못했다를 판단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럼 질문해야죠. 이 신들은 도대체 누군가?
어떤 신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성경 말씀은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해석이고 가장 건강한 해석이고 정확한 해석입니다. 이 구약 성경 구절들이 신약 성경에서 인용되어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이 구절은 다른 사도도 아니고 예수님이 직접 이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을 가져다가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십니다. 뭐냐면 요한복음 십 장에 어 이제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니까 바리새인들이 아니 신성 모독이다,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럼 네가 신이냐 이러면서 막 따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시편 팔십이 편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들의 율법에도 기록되어 있기를, 그러니까 지금 이 육 절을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고 하였다 하고 되어 있지 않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신들이라 하였으니 성경 말씀이 틀릴 리가 없소. 누가 신들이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신들이래요. 요한복음 십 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받았습니까? 아, 맞았어요. 주, 정확해. 역시 아이들이 더 잘 알아. 여러분들 우리요 왜 못하셨어요? 알면서도 왜 못하셨어요? 내가 신이란 소리야? 이것 때문에 못하셨죠? 오씨, 이거 너무 이단스러운 거 아니에요? 나부, 나부로 신이라니 너무 좀 그런 거 아니에요? 요즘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니네들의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합니까? 여기서 이 시편 육 절에 뭐, 아, 팔십이 편 육 절에 뭐라 합니까? 지극히 높으신 자의 아들들이다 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개의 아들은 뭡니까? 개예요. 소의 아들은 뭡니까? 소예요. 말의 아들은 뭡니까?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은 뭡니까? 하나님이에요. 이러시면 이제 그, 거기서부터 이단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 뭡니까? 우린 거예요. 지존자의 아들들이다라고 개역개정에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하는 여기서 신들이라는 건 여러분이 거하시다 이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신, 신이 되었다 이 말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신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했을 때 바리새인들이 왜 그렇게 화를 냈는지 아세요? 이 히브리적인 사고에서는 우리 그 사람들이 자기를 소개할 때도 그러잖아요. 나는 누구의 아들 누구요 라고 말하잖아요. 그러죠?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 누구의 아들 누구요 라는 표현이 나오고 신약에서도 제자들을 부를 때 누구의 아들 누구 이렇게 나옵니다. 결국 뭐냐면 누구의 아들이다 라는 것은 나의 아버지의 모든 본성, 모든 유업, 모든 이름, 이 아버지의 권세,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자가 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는 순간 유대인들의 머릿속에서는 히브리적인 사고로는 뭐였던 거예요? 그럼 네가 신이라는 거냐? 신의 아들이면 네가 신이라는 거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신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신은 내가 신이 되었다 이 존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공급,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내 안에 살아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경을 그렇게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지금 팔십이 편 시편의 주제는 심판입니다. 심판. 하나님께서 재판관들에게 판결을 내리시며 심판하신다. 이, 이 시편 팔십이 편에 심판에 관련된 동사가 네 번이나 나와요. 그러니까 이 주제는 심판이에요. 판결을 내리시는 거예요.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럼 일 절에 보니까 아까 그 개역개정에 뭐라 그랬어요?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서 신들을 심판한다는 거예요. 신들을. 근데 우리가 여기서의 신들이 지금 누구를 지칭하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들, 여러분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지금 우리를 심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를 판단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 팔 절에는 우리의 고백이 나오잖아요. 뭐라 그래요? 오 하나님 일어나소서, 일어나셔서 이 세상을 올바로 심판해 주소서. 세상의 모든 나라가 주의 것이 아니옵나이까 물어보잖아요. 말하잖아요. 결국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은 어디서 시작한다는 겁니까? 우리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의 교회를 먼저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그의 교회, 그의 백성, 신의 아들들, 지존자의 아들들을 먼저 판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판단하는 내용들을 보세요. 이 절부터 사 절을 보세요. 너희가 언제까지 불공평한 재판을 계속하려느냐? 너희가 언제까지 악한 자들의 편을 들어주려느냐? 너희가 약한 자들과 고아들을 감싸주며 변호해주고 가난한 이들과 억압받는 자들의 권리를 되찾아줘야 되지 않겠느냐? 너희는 약하고 궁핍한 자들을 구해주어라. 못된 짓만 일삼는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서 그들을 건져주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 단순히 나쁜 짓 했잖아, 니네가. 정직하게 판단 안 했잖아. 가난한 자들을 안 도와줬잖아. 궁핍한 자들에게 먹을 거 주지 않았잖아. 라는 수준의 그런 도덕적인 판단으로 머무시면 안 돼요. 물론 그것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겁니다. 가난한 자를 돌봤는지. 왜냐면 예수님도 그 어, 구약 신약 성경에 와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너희들이 와서 나를 방문하고 내가 배고프고 주렸을 때 나에게 음식을 주고 먹을 걸 줬기 때문에 너는 나에게 한 것이다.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그것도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지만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정도 수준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왜 아닌지를 알 수 있냐? 다음 구절을 보면 알아요.
무슨 말이에요? 육 절에 보면 내가 너희들을 신들이요 지극히 높은 자의 아들이라 하지 않았느냐. 그럴지라도 너희는 보통 사람들처럼 죽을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이 신들 가운데 서서 신들에게 뭘 판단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신의 정체성으로 너희들이 살지 않은 것, 지존자의 아들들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지 않은 것, 그것을 꾸짖고 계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왜 인간같이 사냐는 거예요. 너희들은 신들이요 지극히 높은 자의 아들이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말해요. 내가 모든 것의 판단자이고 심판자인 내가 너희들에게 나의 아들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근데 왜 너희들은 보통 사람처럼 사느냐. 그래서 너희들은 보통 사람처럼 죽을 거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을 사도 바울 또한 자신의 고린도 전서에서 뭐라고 하느냐, 영어 표현에 그리고 원어적으로 봤을 때 더 명확하게 나오는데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이 겨우 인간같이 산다는 거예요. mere man이라는 표현을 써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인간입니까 아닙니까? 인간인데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걸 사도 바울이 꾸짖는 거예요. 니네가 겨우 인간같이 사는구나 라고 꾸짖어요. 그거를 한글 성경에서는 조금 의역해서 뭐라고 했냐, 육에 따라 사는구나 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왜 육을 따라 사냐는 거예요. 너희들은 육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영적인 존재이고 신적인 존재고 너희들은 신의 아들이 되었는데 왜 인간같이 사냐는 거예요. 그 꾸짖는 걸 지금 하나님이 꾸짖는 거예요. 우리를 보면서 니네 왜 인간같이 사냐? 니네 왜 하나님의 아들, 지존자의 아들같이 살지 않느냐? 그래서 이 꾸짖는 것들을 보면 이 절에서도 단순히 불공평한 재판을 꾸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막 재판을 정의롭게 하지 못하고 사람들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이걸 꾸짖는 게 아니라 뒤에 뭐예요? 너희가 언제까지 악한 자들의 편을 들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면서도 언제까지 너희들이 원수의 결정, 원수의 문화, 사단의 편을 들고 너희들이 서겠냐는 거예요. 사 절에 보십시오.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서 궁핍한 자들, 가난한 자들, 그것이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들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 있는 자들이 결국 누굽니까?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지 못한 자들, 지금 여전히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 놀아나고 있는 자들을 신의 아들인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실은 그들에게서 구원해줘야 돼요. 악한 자의 손아귀에서 빛의 아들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야 돼요. 그들을 복음 전도하고 그들의 영혼을 구해야 돼요. 근데 예수 하나님은 뭘 꾸짖는 거예요? 왜 그들을 악한 자의 손아귀에 그대로 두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의 결과가 뭡니까? 그렇게 너희들이 하나님의 아들들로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이 악한 자의 손아귀에 있는 백성들을 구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결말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채 어둠 속에서 마냥 헤매고 있으니 땅의 기초가 송두리째 흔들린다는 거야. 땅의 기초가. 이 말씀만 보더라도 우리가 단순히 도덕적인 잘못을 했기 때문에 꾸짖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온 세상이 우리가 인간, 겨우 인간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땅의 기초가 흔들린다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피조물들이 고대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뭐가 나타나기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근데 우리는 여전히 인간의 아들들 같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겨우 인간 정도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조물들이 구속받지 못해요. 땅의 기초가 새롭게 되지 못해요. 땅의 기초가 오히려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어요. 그럼 질문해야죠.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의 아들들 같이 살아가는 게 뭡니까? 신들처럼 살아가는 인생이 무엇입니까? 지존자의 아들처럼 살아가는 인생이 무엇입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빌 존슨 목사님의 영상 하나 보내드렸는데 다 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직 다 못 보셨구나. 꼭 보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기초가 있는 영상이에요. 근데 그 영상에서 뭐라고 하냐면 제목만 보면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완벽한 뭐다? 신학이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살아가는 모습이 무엇인지 보려면 누구를 보면 됩니까? 예수님을 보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이 선한 일이 뭐냐는 거예요. 선한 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행해야 되는 선한 일이 뭐냐는 거예요. 예, 물론 이 팔십이 편에서 나오는 것처럼 가난한 자들을 먹이고 궁핍한 자들을 먹이고 이런 것도 맞아요. 해야 하는 일이에요. 구제사역, 교회가 누구보다 앞장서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구제사역들은 교회가 이미 하고 있어요. 모든 고아원, 불쌍한 자들 돕는 사역, 정말 놀라운 퍼센테이지로 교회가 이미 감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서 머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의 선한 일을 보십시오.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 바리새인들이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가 어떻게 신이냐 라고 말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나를 못 믿겠거든 괜찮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친구들에게 그렇게 말해도 돼요. 네가 나를 신의 아들로 못 믿겠거든, 네가 나를 신의 딸로 못 믿겠거든, 우리가 뭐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행한 일을 보고 믿어라.
근데 그렇게 멋있게 내가 행한 일을 보고 믿어라 했는데 중구 친구가 중구한테 너 나랑 똑같은데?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우리의 인생은 이게 문제인 거예요. 야, 너 나랑 똑같이 똑같이 일해서 똑같이 돈 벌고 똑같이 돈 쓰고 똑같이 먹고 똑같이 싸잖아. 이렇게 되는 게 문제인 거예요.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나를 못 믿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 니네가 보기에 내가 너무 못생긴 것 같아? 신의 아들이라고 치기엔 돈이 너무 없는 것 같아? 신의 아들이라고 하기엔 내가 막 병도 걸린 것 같아? 신의 아들이라고 하기엔 내가 너무 못 사는 것 같아? 괜찮다 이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믿어라 라고 말하는 것, 그게 선한 일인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의 삶의 증거는 뭐냐? 성령과 능력의 기름 부으심으로 사는 겁니다. 성령과 능력의 기름 부으심으로 사는 자가 지존자의 아들들인 것입니다. 신의 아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하지 않았느냐? 근데 왜 인간처럼 사느냐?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선한 일을 많이 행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팔십이 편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제는 언제까지 악한 자들의 편을 들어주겠느냐? 여러분들 중에 내가 온 힘을 다해 사탄 편 들어야지 하는 분들이 있어요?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사탄의 편을 든다는 건 뭐래요? 세상의 논리, 세상의 경제 논리, 세상의 교육 논리, 세상의 정치 논리, 이 세상의 기준, 그거에 맞춰서 사는 삶, 그게 사탄의 편에 서는 거 아닙니까? 그 삶은 끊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합니까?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서 약하고 궁핍한 자들을 구해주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고 계셨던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물론 실제적인 귀신 축사, 병의 치유도 말씀하시는 거지만 마귀에게 눌려있다는 건 뭐예요? 그들의 사고방식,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 그들의 재정, 그들의 가정, 그들의 결혼생활, 그들의 자녀 양육, 그들의 교육, 그들의 정치, 이 세상의 모든 영역, 그거를 마귀의 손아귀에서부터 자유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지존자의 아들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뭐예요? 이 땅에서 이미 악한 자들이 어둠이 패배하였음을 선언해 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신들의 모임 가운데서 신들을 심판하신다고 했어요. 왜 신들을 심판할까요? 왜 하나님의 아들들을 심판할까요? 아까 팔 절 결론절이 뭐였어요? 왜요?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이 세상을 올바로 심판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들인 우리부터 심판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심판하시도록, 여러분 심판이라는 단어를 너무 좀 뭐랄까 우리가 너무 무섭게 들으니까 심판이라는 단어를 다스림과 통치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단어거든요. 이 땅을 하나님이 어떻게 다스리고 통치하시도록 결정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기로 하셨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들을 통하여 하시기로 결정하셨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인간을 신적 존재로 창조하셔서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잖아요. 결국 무슨 말이에요? 왜 우리를 심판하셔야 되느냐? 왜 우리를 판단하셔야 되느냐? 우리가 이 땅을 판단하고 심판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해야 되는데 우리조차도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금 살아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인간처럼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진짜 인간처럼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신의 아들들, 그 인간들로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에서 바울은 어떻게까지 꾸짖어요? 야, 니네가 천사랑 귀신을 심판해야 될 사람들인데 교회가 천사들을 우리가 판단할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이 땅에 연관되어 있는 모든 어둠의 영들과 천사들까지도 우리가 다스리고 통치해야 되는데 뭐라고 꾸짖어요? 거기서 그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니네는 겨우 인간처럼 살고 있다. 겨우 인간처럼 사는 삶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바울이 거기서 뭘 꾸짖는지 알아요? 당파짓기, 교회 안에서 치고받고 싸우기, 가십하기, 뒷담화하기. 야, 니네가 지금 교회에서 그 정도 가지고 살아서 되겠냐? 니네는 천사를 다스려야 되는 자들이고 니네는 이 땅을 판단하고 다스려야 되는 자들인데 니네가 그까짓 인간같이 살아서 되겠니? 라고 바울은 꾸짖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지금 똑같이 꾸짖는 겁니다. 신들의 모임에 서서 야, 너희들이 이 땅을 다스려야 되는데, 너희들이 일터를 다스려야 되는데, 너희들이 학교를 다스려야 되는데, 너희들이 이 가정을 다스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처럼 살지 않아서 되겠니? 능력과 성령을 기름 붓듯이 내가 부어줄 테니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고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는 자들로 살아갈지어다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신들이라 하십니다. 아멘이 아직도 안 나오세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했어요? 당신들의 율법에도 기록되어 있기를 내가 너희들을 신들이라 하지 않았느냐. 할렐루야.
그래도 내가 신이다 하면 조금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돼요? 나는 지존자의 아들이라. 나는 하나님의 딸이라. 할렐루야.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시고 제대로 살아내시는 코람데오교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